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조금 단순한 도면을 준비를 했습니다. 송곳이죠. 송곳인데 몸통 부분은 스케치업 Follow Me를 이용하면은 쉽게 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송곳의 끝부분은 이것도 뭐 스케치업 기본 기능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한번 그려보십시오. 그려보시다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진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몸통 부분은 Follow Me로 작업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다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반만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도면을 조금 확대를 하고요. 자, 이렇게 확대한 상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부분을 보시면은 Follow Me로 작업을 하면 되지만은 이 부분이 다 아크로 연결이 되죠. 자, 이 부분을 좀 신경 써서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모양은 프론트로 보나 top으로 보나 크게 상관은 없겠죠. 저는 프론트로 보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parallel projection 해주시고, 자, 단위를 어떻게 할까요? 밀리미터 단위로 작업을 해도 되는데, 이 부분 제가 말씀드렸죠. 이 아크끼리 연결되는 부분은, 자, 우리 스케치업 원의 특성상 수많은 세그먼트로 이렇게 쪼개져서 원을 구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자, 이런 부분 확장해서 연결할 때 직선 부분끼리 만나면은 서로 딱 붙지 않는 이런 현상이 생기죠. 자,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단위를 좀 크게 해서 세그먼트를 최대한 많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단위를 센티미터 단위로 할까요? 자, model info 들어가셔가지고 단위를 센티미터, 자, 미터로 할 수는 없으니까 센티미터 정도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결과물은 다시 축소를 해야 되겠죠. 자, 몸통 부분 길이가 96mm입니다. 가이드를 좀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96mm. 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끝부분은 파이가 10mm죠. 10mm니까 반이면 5mm가 되겠죠. 5mm. 자, 이 부분은 직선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부분이 이제 아크로 연결이 되죠. 아크가 12mm입니다. 12mm인데 아크의 중심점은 이 부분이죠. 자, 중심점의 위치가 3mm니까 1.5mm가 되겠죠. 여기서 1.5mm. 그리고 자, 이쪽 끝부분은 10mm 끝과 만나게 되겠죠. 10mm 끝이 이 부분이죠. 자, 이 중심점을 찾기 위해서는 여기서 R12만큼 확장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12mm. 자, 사이드 개수를 96개, 180개 좀 많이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연결을 해야 되니까. 자, 요 정도 하시고 12mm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야지 이 부분이 완전한 원의 형태로 만들어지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여기죠.
네, 1.5mm. 자, 여기가 이 원의 이 아크의 중심점이 되겠죠. 자, 여기서 다시 12mm 그려주시면은 이런 형태로 아크가 연결이 되죠. 자, 필요 없는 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지워주시고, 자, 여기는 다 있을 필요는 없죠. 적당한 부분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툴로 적당하게 잘라서 필요 없는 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일단 놔두고요. 자, 이쪽도 그려야죠. 자, 이 부분은 9mm만큼 들어오죠. 9mm. 여기서 9mm가 들어와서, 자, 이 부분은 파이가 11mm입니다. 그러면 5.5mm. 여기도 직선을 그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여기도 아크로 연결되는데 이건 3mm죠. 3mm인데 3mm 끝부분은 자, 여기와 만나고 여기와 만나죠. 이 부분 만나는 거는 나와 있죠. 15mm니까 7.5mm가 되겠네요. 자, 7.5mm는 이 부분과 만나게 될 거고, 그렇죠? 자, 7.5mm 부분이 요 끝과 만나고, 그 이쪽 부분은 자, 9mm죠. 9mm, 아, 9mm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3mm가 이제 들어와야 되죠. 자, 끝부분입니다. 끝부분. 그러면 자, 여기서 3mm니까 똑같이 저쪽과 마찬가지로 3mm만큼. 자, 이게 3mm는 세그먼트 180이 너무 크죠. 그렇다면은 요거는 세그먼트를 96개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부분이 중심점이 될 거예요. 그죠? 여기서 다시 3mm만큼 그려주시면은 아크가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자, 이것도 필요 없는 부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적당한 부분 자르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 부분이죠. 180mm. 자, 180mm를 연결을 해야 됩니다. 자, 이것도 많이 해봤죠. 그죠? 일단 요거는 offset tool로 확장을 하면 되겠죠. 180mm니까 자, offset으로 180mm. 그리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잡고 offset으로 180mm를 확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장을 했을 때 서로 만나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180mm 아크의 중심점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자, 이거 확장하기 전에 세그먼트를 아까 96개로 조정했었죠. 세그먼트를 좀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180개로 다시 늘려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만나는 지점 여기를 중심점으로 잡고 180mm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은 아크가 이렇게 연결이 되죠. 자, 이 끝부분이 잘 붙어 있어야 됩니다. 제가 최대한 확장을 했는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최대한 확대를 하니까 그래도 떨어져 있죠. 자, 이게 참 스케치업의 고질적인 문제죠. 이게 지금 그 오차를 보면 0.01이니까 뭐 크게 오차라고 볼 수는 없죠. 그죠? 0.01이면은 떨어졌다고 볼 수도 없는데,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 붙이는 작업을 따로 해야 됩니다. 그죠? 자, 이거는 최대한 확대했더니 요거는 잘 붙어 있네요. 잘 붙어 있는데 왼쪽 부분은 0.01만큼 오차로 인해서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세그먼트 180개 가지고도 완전히 안 붙는다. 그죠? 자, 요 부분은 수작업으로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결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최대한 확대를 해서 자, 떨어진 부분의 세그먼트끼리 서로 교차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직선 부분 찾아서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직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요 방향으로, 그죠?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자, 한쪽만 연결해도 될 것 같은데 양쪽을 다 교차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직선 부분이 이렇게 나가는 거죠. 자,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은 살짝 지워주시면 됩니다. 우리 스케치업이 진짜 이 원 부분만 정확하게 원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은 정말 좋은 툴인데 참 이 부분이 좀 안타깝죠. 자, 이렇게 보면니까 정확하게 아크가 잘 연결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하고 필요 없는 부분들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워주시고요. 여기도 필요 없는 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weld를 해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weld해서 지워주시고, 이 부분도 요건 그냥 지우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반이 완성이 되었죠. 자, 몸통 부분 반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follow me로 돌려서 정확하게 완성된 형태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follow me로 돌리기 위해서는 경로가 하나 필요하죠. 일단 원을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경로가 돼서 돌리면 되겠죠. 자, 경로 선택하시고 Follow me 단면. 자, 이게 segment가 많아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 일단 종료가 되면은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는데, 자, 이 부분이 지금 보면은 두 줄이 생기죠. 원칙적으로 하면은 줄이 안 생기거나 한 줄만 생겨야 됩니다. 자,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Follow me 작업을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줄이 생각하지 못했던 줄이 보이면은 이 부분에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작업 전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돌아가서 자, 이 부분을 한번 확대를 해보죠. 아까 이 부분이었죠. 자, 이렇게 보니까 아까 제가 원을 필요 없는 선 지울 때 안 지웠던 부분이 남아있다, 그죠? 자, 이 부분이 아까처럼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자, 요거 다시 정리해 주시고 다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거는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경로 선택하고 다시 Follow me 단면. 자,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이번에는 깨끗하게 잘 되었죠. 자, 이렇게 화면이 깨지는 거는 이거 화면이 깨지는 겁니다. 실제 모델링이 깨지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돌릴 때 화면이 깨지면은 자, Zoom Extents 작업을 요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정상적으로 잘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죠. 자, 이 부분 다시 입구를 막도록 하겠습니다. 막아서 해주시고요. 요거는 면이 뒤집어져 있으니까 다시 뒤집어야죠. 선택하시고 reverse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몸통 부분은 완성이 되었죠. 자, 이제 남은 부분은 날 부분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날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인데, 자, 여기까지가 30mm, 그리고 뾰족하게 되는 부분까지가 8mm죠. 자, 얘는 일단 그룹을 만들어서 잠시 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숨겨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프론트로 보시고, 자, 30mm, 8mm, 여기서 30mm, 그리고 8mm 해주시고요. 자, 이 부분은 보시면은 이거죠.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정사각형 2.5mm입니다. 그러면은 자, 정사각형 그려야 되겠죠. 일단 사각형을 2.5mm니까 2.5, 2.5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이거를 중심점을 찾아서 잡고 무브 툴로 가운데로 옮기죠.
옮겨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자, 길이가 30mm니까 30mm만큼 뽑아내야죠. 그 다음에 뾰족한 부분은 8mm죠. 여기서 8mm만큼 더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뽑을 때 지금 보시면요. 자, 8mm만큼 뽑아냈는데 뽑을 때 이렇게 경계선이 생기죠. 자, 이렇게 뽑아내는 방법 알고 계시죠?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는데 우리가 push pull 작업을 할 때 그냥 자꾸 늘리면은 경계가 없이 계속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계속 이렇게 되는데 이 부분과 새로 뽑아내는 부분을 분리시키려면 컨트롤 키를 한번 눌러주고 뽑아내면 됩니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선택하고 push pull 할 때 컨트롤 키 한번 눌러주면은 이 면과 분리돼서 새로운 면이 이렇게 생겨서 뽑아집니다. 이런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은 서로 분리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날 부분은 뾰족하니까 뾰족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깎아내야 됩니다. 자, 이걸 뭐 깎을 필요는 없고요. 이제 스케치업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 무브 툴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죠. 일단 중심점을 찾아놓고, 예, 이렇게 해서 이 부분까지 붙여주면 됩니다. 자, 라인을 엣지 부분을 선택하고 무브 툴로 그대로 쭉 수직으로 내려서 붙여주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잡고 엣지 부분 잡고 무브 툴로 붙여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됐죠. 자, 이쪽만 또 붙이면 되겠죠. 이 부분도 무브 툴로 잡고 여기까지 붙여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브 툴로 붙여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뾰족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업은 이런 점은 참 좋아요. 그죠? 해보시면은. 자, 이렇게 해서 날 부분도 완성을 했죠. 자, 얘도 그룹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라인 지워주시고 아까 숨겨뒀던 거 불러내면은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아요. 다 됐습니까? 다 됐죠. 자, 빠뜨리는 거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앞부분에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죠. 이 부분 분리가 되어 있죠. 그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그죠? 이 부분이 9mm, 파의 9mm다. 그죠? 자, 여기에 그렇네요. 잠시 숨겨두시고 이 부분에 9mm다. 그죠? 9mm. 요렇게, 잠깐만요. 9mm니까 4.5mm죠. 4.5mm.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그룹 위에 그릴 필요는 없겠다. 그죠? 그룹 안에 들어가서 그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 분리가 정확하게 되겠죠. 하시고 다시 불러내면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죠. 자, 두 개 합쳐주면 됩니다. Union으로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자, solid가 아닌 게 있다고 에러가 뜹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잡고 체크. 자, short edge만 있고 나머지 부분은 괜찮죠. 그러면은 상관없고요. 자, 이 부분도 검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ernal face가 있다, 그죠? 이거 잡아주시면 되죠. Fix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오류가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잡고 union. 자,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게 segment를 단순하게 하면은 굉장히 작업이 빠른데, 이 원통 부분에 워낙 많은 segment가 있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작업이 끝났는데 보니까 오류가 생겼네요. 그죠? 자, union 작업할 때 오류가 생겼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깨진 부분이 생기죠. 이거는 우리가 단위를 지금 크게 작업을 하고 있지만은 이 자체가 워낙 작고, 그런데다가 union, 이 solid tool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다 그랬죠. 자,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모델링 크기를 100배 확대해서 작업을 하면 되는데, 아니면은 이 부분은 단순하게 깨졌으니까 라인만 그어서 다시 수리를 해도 되겠죠. 자, 저는 저번에 한 말씀드렸죠. 이게 우리가 기본 tool로 쓰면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bool tool 씁니까? 이걸 쓰면은 쉽게 된다 그랬죠. 근데 얘는 이게 유료로 돼 있을 겁니다. 이게 제가 최근에 구입을 했습니다. 했는데 이게 아마 20불인가 그럴 거예요. 20불을 주고 20달러를 주고 제가 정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작업 전으로 돌아가서, 예, 돌아왔죠. 얘를 써서 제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nion tool 선택하시고 1번, 2번. 자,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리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우리 solid tool보다 훨씬 빨리 끝나네요. 작업이 상당히 빠릅니다. 빠른데다가 작업이 끝났는데 지금 한 개로 되어 있죠. 오류도 없이 깨끗하게 잘 끝났죠. 그리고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자, short edge 말고 다른 문제는 없죠. 이게 뭐 유료지만은 구입을 할 만한 tool인 것 같습니다. 구입을 하시든 안 하시든 개인 선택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제가 볼 때 일단 기본적인 기능만 보면은 우리 Solid tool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일단 작업은 잘 끝났습니다. 잘 끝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 이거는 지금 재질이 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부분을 한번 입혀 볼까요? Entity Info 들어가서, 자, 나무 재질, wood 재질이 있겠죠. 뭐 똑같은 거를 뭐 할 수는 없는데 비슷한 걸로 그냥 해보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뭐 이쪽은 또 steel 재질이겠죠. 자, steel 재질은 뭐 그냥 놔두죠. 놔두고, 자, 요 정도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작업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 Bool Tools tool 이거 뭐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